학원이랑 줄 세우기 좀 해보자.
아, 줄 세우기요?
응.
왜?
응? 왜 이러냐고? 여러분들 내가 맨날 공부 더 해라 공부 더 해라 하면은 아 이만큼만 하면 되지 약간 이런 자만심에 빠져 있잖아. 그러니까 다른 학원이랑 똑같은 시험지로 시험을 보면 걔네가 만약에 평균이 구십이 나왔는데 우리는 평균이 칠십이야.
네.
그러면 아 우리가 공부를 더 해야 되겠구나라고 좀 객관적으로 느끼지 않겠냐 니네가?
몇몇 인물들 때문에
아니 평균이 아니라 개개인의 점수도 마찬가지고. 응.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친구가 구십 점 여기 안에서 구, 누구는 백 점을 맞았고 누구는 칠십 점을 맞았어.
다른 학원 어디나요?
아 그럼 쟤는 나보다 잘해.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생각하고 끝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 이제 다른 학원에 있는 친구가 누구는 막 오십 점 맞고 육십 점을 맞았는데 나는 한 칠십 점 맞았어.
예. 예.
그러면 아 그래도 내가 열심히 했구나. 혹은 나 이거 다른 애들 백 점 맞았는데 내가 육십 점, 칠십 점을 맞았어. 아 그럼 난 좀 더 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걸 좀 더 피부에 느끼지 않을까 싶은 거지. 음. 그래서 한번 시험지를 따로 좀 공수해서 가지고 와볼게. 음. 어쨌든 그건 나중 얘기고 이월 이십일 넘어서니까 칠십일 쪽 유형편이야.
예.
칠십육 번부터 시작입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나 오늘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거든?
예. 네.
네.
얘도 마찬가지로 업로드 할 건데 나 계산 오늘 안 해.
네. 네.
네.
알아서 계산해.
예.
음, 영상 보면서 풀이만 할 거야. 자, 칠십육 번. 윗변의 길이가 아랫변의 길이보다 사 센티미터만큼 짧고 높이가 육인 사다리꼴이 있는데 넓이가 삼십육일 때 윗변의 길이를 찾으라 그랬지?
네.
그럼 자, 사다리꼴 그려. 윗변이면 어디야? 짧은 거야? 긴 거야?
이 짧은 거.
그래, 이 위에 거 찾으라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 그림에서 여기를 뭐라고 하면 돼?
X
X. 그럼 여기 아래는?
Y.
어, Y. 그럼 우리는 첫 번째 문제를 읽었더니 뭐라고 돼 있냐면 윗변의 길이가 아랫변보다 사 센티미터가 짧다 그랬지?
예.
그럼 윗변의 길이 X는 아랫변의 길이 Y에서 뭐 하면 돼? 사를 빼면 되겠죠.
네.
확인됩니까? 자, 그 다음 그림에서 우리가 살폈을 때 높이가 지금 얼마라고 나왔어?
육 센티미터.
육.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 넓이도 구할 수 있지?
예.
자, 사다리꼴 넓이 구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돼? X 플러스 Y 그리고 곱하기 육을 하고 이로 나누면 넓이가 나오는 거죠?
Y.
이게 얼마다?
네. 삼십육.
삼십육. 그러면 우리 미지수 X랑 Y 두 개지?
네.
식도 두 개 나왔지?
네.
두 개 연립하면 X랑 Y 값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겠죠?
네.
끝났잖아.
네.
이해 돼? 안 돼? 정신 놓고 있었지? 죽고 싶냐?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어, 얼마 전에 모 친구가 내가 욕을 많이 한다며 영상에서 나와 있는 그 욕하는 부분을 일부 발췌를 해서 어머니한테 들려줘서 학원에 항의 전화가 왔다라는 얘기를.
네. 근데 이게 여기면은
그래서 혼자 고민을 어제 진작에 막 생각을 했어.
촬영을 하지 말까? 라는 생각을 막 했거든.
아니, 좀 순화해서.
그래서 선생님 혼자 결론을 내린 게 뭐냐면, 일단 내가 욕하는 건 잘못된 건 맞아.
네.
욕을 안 하는 게 맞지.
예.
근데 성격상 안 할 수가 없더라고. 그러면 결국 남은 건 하나잖아. 촬영을 안 하면 돼.
예. 뭘 안 해요?
그래서 촬영 안 하면 되지. 아니면 혹은 촬영을 해서 나 혼자 갖고 있으면 돼. 유튜브 업로드를 안 하면 되잖아.
아니, 좀 순화해서 그래요.
응, 그잖아.
이 세상에서 떠나보내줄까요?
내가 이걸 처음 촬영하기 시작한 목적은, 내가 선생님이 이거 촬영하기 시작한 게 이천십육 년부터였거든?
예.
이천십육 년부터? 그러니까 팔 년 정도 이제 구 년째 들어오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 전체를 촬영하기 시작한 게 팔, 이천십육 년부터인데, 그때부터 촬영을 하면서 내가 촬영을 시작했던 목적이 뭐였냐면 내 수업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고 싶었거든?
거의 칠 년째 나아가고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보면 내 그냥 기록이야. 근데 그거를 어느 순간부터 수업 자료로 써먹기 시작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어, 그런 용도로 쓰려고 원래 준비를 해놨던 거라 그냥 공개 안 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건 안 되죠.
안 되긴 뭐가 안 돼, 씨.
걔네만 걔네만 보지 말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또 그런 얘기가 만약에 들려오면 그때는 공개를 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네한테 협박하는 건 아니고,
좀 순화해갖고 황천길로 보내줄까 이런 생각 많이 해요.
야, 그거랑 그거랑 뭐가 달라, 씨새끼야.
죽여버릴까라는 다르잖아요. 그 어감이. 죽고 싶냐랑은.
야, 죽, 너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죽고 싶냐잖아. 내가 죽이겠다는 얘기가 아닌데 애초에?
아무튼
음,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음.
말이 그렇다는 거죠.
나도 말이 그렇다는 거지.
예예.
자, 뭐 어쨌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되겠죠? 칠십칠 번 문제. 그러면 여기 A, B, C, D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직사각형 다섯 개가 붙어 있거든?
네.
합동이야, 합동. 길이가 다 똑같다는 얘기야. 근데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 여기 긴 걸 가로로 가자. 이 길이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니까 그냥 X. 그럼 세로의 길이는?
몰라요.
그러니까 또 Y. 그럼 여기는 길이가 뭐겠어?
X
X. 여기는 뭐겠어?
X
그렇지. 그럼 여기는?
Y
Y
여기도?
Y
Y
여기도?
Y.
Y.
그래. 그럼 우리는 여기서 첫 번째 어떤 모양을 알 수 있냐면 X 두 개가 가로지.
네.
네.
Y 세 개도 가로지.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X 두 개 이엑스랑 Y 세 개 삼와이가 어떻다는 거야? 같은 가로의 길이를 가져야 직사각형 모양이 되겠죠. 확인됩니까?
네.
자, 그 다음 문제 봤더니 뭐라고 나왔냐면 둘레의 길이가 사십사라 그랬지?
네.
둘레를 보자고. 그럼 여기 X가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의 X가 나오지?
네.
그럼 결국에 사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Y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네.
그러니까 오 와이. 이렇게 더한 게 가로와 세로를 다 더한 게 되겠죠?
네.
그럼 이게 얼마?
사십사.
사십사. 그럼 이게 우리는 두 번째로 X 나온 엑스와이에 관한 식이 되겠다. 확인됩니까?
네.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전부 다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나오겠죠.
네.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자, 뒤로 넘겨서 졸려.
아니요.
팔십이 번. 새로운 책이 나왔다.
와.
고대 중국의 수학자가 쓴 삼법총, 아, 통종. 삼법 통종에 구미호와 붕조가 나온댄다, 야.
예.
그럼 구미호는 머리가 하나에 꼬리가 아홉 개가 달려있대.
예.
붕조는 머리가 아홉 개인데 꼬리가 하나래.
예.
와, 그러면 이제 뭐야? 구미호랑 붕조의 머리와 꼬리의 개수를 갖고 얘기하는 거지?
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머리의 숫자, 머릿수를 지금부터 우리 뭐라고 할 거냐? X라고 하고 꼬리의 숫자 있지?
네.
꼬리의 개수, 그것을 우리는 지금부터 Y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확인됐습니까?
네.
그럼 이제부터 생각해봐. 구미호가 다섯 마리야.
네.
머리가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꼬리는?
마흔다섯 개.
그래, 사십오 개. 이렇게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하겠다는 얘기야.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두 동물을 우리 안에 넣었더니 머리가 칠십이 개, 꼬리가 팔십팔 개래. 맞지?
네.
어? 이거 뭔가 이상한데? 머리와 개수와 꼬리의 개수가 주어져 버렸지?
네.
그럼 머리와 꼬리 수를 엑스와이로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뭘 엑스와이로 해야 될까?
마리수.
마리수가 아니라 구미호랑 붕조가 결국 몇 마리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예.
그래서 우리는 구미호의 숫자를 X라고 하자. 그러면 붕조의 숫자가 뭐가 되는 거야? Y가 돼버리게 되겠죠. 확인됩니까?
네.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머릿수부터 계산을 해볼 거야. 머릿수를 계산을 하면은 구미호는 머리가 몇 개지?
한 개.
그럼 X마리면 머리가 몇 개야?
X.
X개가 되겠지? 그러면 붕조는 머리가 몇 개?
아홉 개.
그러면 X, Y마리면 머리는 구 와이개. 이렇게 합친 머리의 개수가 몇 개다? 문제에서 칠십이 개. 그래, 이렇게. 그럼 이번에는 꼬리의 개수를 우리가 살펴보면 구미호는 꼬리가 아홉 개잖아.
네.
그러니까 X마리면 몇 개?
구 엑스.
그래, 구 엑스. 붕조는 꼬리가 하나니까 Y개가 되겠지?
예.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꼬리가 몇 개?
팔십팔 개.
그렇지. 그럼 이제 우리는 요 두 개의 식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연립하면 정답 나오게 되겠죠. 할 수 있겠어?
네.
좋아요. 자, 그럼 팔십삼 번으로 갑니다.
팔십삼 번.
자, 팔십삼 번에 나와 있는 걸 봤더니 어느 반 학생 삼십 명이 수학시험을 보는데 남학생 수의 평균은 칠십오 점이고 여학생 수의 평균은 팔십오 점이래. 보이죠?
네.
반성하라고. 평균 칠십오가 말이 되냐고. 자, 이때 반 점수의 평균이 칠십구 점이래.
네.
반성하라고.
왜 제가 반성해요?
반 평균이 칠십구가 말이 되냐고.
아니, 반평, 아니, 아니, 선생님.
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어.
와.
그러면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보면 남학생이 분명히 있을 거고 여학생이 있겠지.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
예.
남자 평균이 칠십오라 그랬잖아.
네.
그 칠십오가 한 명이 칠십오를 받는다고 평균이 칠십오가 될까?
아니요.
돼.
네.
남학생이 한 명이면 되잖아.
네.
그치? 근데 남학생이 두 명이 돼버리면 평균이 칠십오다.
예.
그럼 한 명이 백 점을 맞으면 다른 한 명은 오십 점만 맞아도 평균은 칠십오가 돼버려. 맞지? 즉 다시 말하면 남학생 숫자가 몇 명인지에 따라서 저 평균 칠십오가 됐을 때 각각의 점수들이 다 달라질 거라는 얘기야. 확인되니?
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야? 남자의 인원수, 여자의 인원수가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확인됩니까?
네.
그럼 남자 몇 명인지 지금 문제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남았어요.
마침 구하라고 시켰지?
네.
그 남자 X명, 여자 Y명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확인됐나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총 합계를 살펴볼 수 있는데 남자와 여자 총 합쳐서 몇 명이 시험을 봤다고 그랬지?
삼십 명.
그러면은 X랑 Y를 더한 게 얼마가 되는 거야?
삼십.
그래, 삼십이 된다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지?
네.
여기서부터 첫 번째 식이 나오는 거야. 뭐가 되냐? X랑 Y를 더한 게 얼마다?
삼십.
삼십이더라고. 이해돼요?
네.
그럼 우리 식 하나 더 만들어야 되지?
네.
그걸 지금 봤더니 문제를 좀 더 읽어봤더니 남자의 평균이 얼마라고 나왔니?
칠십오 점.
그래, 평균이 칠십오. 반성하라고. 그 다음에 여자의 평균은 얼마?
칠십구 점.
팔십오 점.
아, 그렇네.
저러니까 칠십오 점이 나오지. 그러면 총 전체의 평균은 얼마?
전체가 칠십구 점.
그래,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생각해봐. 이 평균하고 이 평균 더한 다음에 둘로 나누면 칠십구가 되겠어?
아,
뭔가 이상해. 평균 구할 때 그렇게 안 구하잖아.
예.
어떻게 구해 우리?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이, 이런
야, 평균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하니? 평균.
그 다 더한 다음에
다 더한 다음에 그 더 더한
점수 다 더하고 사람의 숫자로 나누지.
몇 개인지 한 다음에.
네.
맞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일단 전체 평균 칠십구 점이 어떻게 나온 건지를 알아보려면 남자 점수 다 더한 거랑 여자 점수 다 더한 게 몇 점인지 필요하지 않겠어?
네.
그래서 우리는 총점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남자 다 더하면 몇 점이야?
칠십오 엑스죠.
칠십오 엑스점. 여자는 다 더하면?
팔십오 와이죠.
그렇지, 팔십오 와이점. 그럼 내가 이거 두 개를 더한 거를 뭘로 나눠야 되는 거야? 전체 인원수로 나눠야 되지?
네.
전체 인원수 몇 명?
삼십.
그래, 삼십 명으로 나누면 이게 몇 점? 칠십구 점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칠십구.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러면 두 번째 식 나왔잖아. 어떻게 되는 거야? 삼십 분의 칠십오 엑스 더하기 팔십오 와이 이걸 계산한 게 얼마다? 칠십구다. 이렇게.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할 수 있겠어?
네.
네?
이해가 되냐고 안 되냐고.
돼요.
그럼 된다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니까.
됐습니까?
네.
좋아요.
네.
자, 그러면 팔십오 번 또 갑니다.
한 번 더.
이해가 안 됐대.
누가요?
너요.
저 안 물어봤는데요.
그러니까 남학생 평균이 칠십오가 나오지.
아니, 제가 안 물어봤다고요, 선생님.
씨. 뭐 누군가 했나 보지. 자, 봐라.
그러지.
잘 봐. A에서 B 지점까지 가는, 가다가 다시 B에서 C 지점까지 우리 지금 가고 있는 거야. 맞지?
네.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지금 내야 될 요금표가 옆에 나와 있어. 버스 그림에. 맞죠?
네.
자, 지금부터 나는 A 지점에서 버스를 탈 거야.
예.
얼마 내야 될까?
모르죠.
왜 몰라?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그렇지. 어디까지 갈지를 모르기 때문에 얼마 낼지가 정해지지 않은 거야. 확인됩니까?
네.
그러면 이제부터 생각을 해봐. A에서 출발을 해서 타서 B에서 내릴 거야.
네. 예.
그럼 얼마를 내야 돼?
팔백 원.
그렇지. A에서 타서 C에서 내리면? 그래.
천이백 원.
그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지.
네.
이해되지?
네.
그걸 알고 있는 상태로 문제를 해석하면 돼. 일단은 A에서 버스 몇 명 타?
사십 명.
그래. 여기서 일단 사십 명이 탔어. 그럼 이 사십 명은 돈을 모두 다 팔백 원씩 냈을까? 모두
아니요.
아니요.
다 천이백 원을 냈을까?
아니요.
아니야.
아니요.
얼마씩 냈는지 모르는 거야. 사람마다 다르니까. 맞죠?
네.
네.
자, 그러면 분명히 B에서 일정 사람들이 내렸겠지.
네.
네.
그럼 이 내린 사람이 몇 명인지를 알면 팔백 원 낸 사람이 몇 명인지가 결정이 되겠지.
네.
네.
그럼 여러분들이 찍어봐. 처음에 사십 명 탔지?
네.
네.
이십 명이 내렸어. 아, 열 명이 내렸어.
네.
네.
그러면 팔백 원 낸 사람 몇 명이란 얘기야?
열 명이요.
열 명.
그래, 열 명이란 얘기야. 이 내린 사람들이 팔백 원을 내는 거니까. 확인돼요?
네.
그러면 B에서는 사람을 내려만 주나?
아니요.
아니요.
타, 또 타는 사람이 존재하겠지?
네.
또 타. 그리고 C에서 내리겠지.
예.
C에서는 어떻게? 모두 다 내려야 되지. 그럼 C에서 내리는 사람들의 요금은 얼마일까?
네.
천이백 원.
모르, 아니요.
무조건 천이백 원이라고 볼 수 있을까? 아니지. 왜?
B에서
B에서 탄 사람들은 요금이 달라지잖아. B에서 탄 사람은 요금이 얼마야?
육백 원.
육백 원.
그래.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C에서 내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천이백 원을 내야 돼. 어떤 사람들은 육백 원을 내야 돼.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확인돼요?
네.
그것만 기억하면 돼. 그럼 자, 이제 문제를 쭉 끝까지 읽어보자. 처음에 사십 명 탔죠? 마지막에 몇 명 내렸어?
서른여섯 명.
그래, 삼십육 명이 내렸어. 야, 그럼 봐봐.
예.
처음에 사십 명이 탔는데 삼십육 명이 됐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네. 죽었어요.
그래, 네 명이 죽었어.
교통사고.
이게 말이 돼? 네 명이 죽은 게 말이 돼?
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유령화.
실종.
내렸지?
네.
다시 탔지?
예.
네.
맞죠?
네.
네.
즉 내리는 사람 몇 명 내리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요.
X명이 내렸어. 그리고 다시 Y명이 탔어.
예.
확인돼요?
네.
근데 내린 사람이 열 명이야 만약에.
네.
그러면 몇 명이 타야 돼? 여섯 명만 타면 되잖아.
열, 아니, 여섯 명.
그래야 삼십육 명이 내리게 될 거니까. 다시 말하면 원래 있던 사십 명에서 일정 사람들이 내리고 다시 타야 되는 거잖아.
네.
인원을 다시 셌더니 삼십육 명이 된 거야. 네 명이 줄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네.
네 명이 줄은다는 얘기는 내린 사람들이 네 명이 더 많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이해돼 안 돼?
돼요.
돼요.
상식적인 영역이지? 이 정도는.
예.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첫 번째 어떻게 식을 만들 수 있어? 내린 사람 X명이 탄 사람 Y명보다 네 명이 더 많으면 되겠죠?
예.
이해됩니까?
음.
좋아. 요렇게 일단 첫 번째 식이 나온 거야. 이해돼 안 돼?
돼요.
에이,
에이.
우리 정계 부회장 자, 그러면 이제 이제 그러면 계산 끝났어. 왜냐면 처음에 사십 명이 탔을 때 얘네가 팔백 원을 냈는지 천이백 원을 냈는지 우리 모른다 그랬지?
네.
근데 X명이 내렸어.
네.
그럼 이 내린 놈들은 얼마 내야 되는 거야?
팔백.
아, 이 내린 사람들은 팔백 원을 내야 된다는 얘기지? 맞지?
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두 번째 식에 대한 준비가 끝났어. 자, 일단 팔백 원씩 몇 명한테 거둘 거야? X명한테 받아야 돼. 맞죠?
네.
자, 그러면 여기 보이는 Y명이 다시 탔지?
네.
이 탄 사람들은 끝까지 가는 거잖아.
네.
얼마씩 내야 돼?
육백 원.
즉, 다시 말하면 육백 원씩 내야 되는 사람들이 얼마가 되는 거야? Y명이 된다는 얘기야. 확인돼요, 안 돼요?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천이백 원을 낸 사람이 몇 명인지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니?
네.
몇 명일까?
서른여섯 명이 아니라 삼십육
삼십육 마이너스 Y.
그래. 어쨌든 끝에서 삼십육 명이 내릴 거잖아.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육백 원 내는 사람이랑 천이백 원 내는 사람들이 섞여 있잖아.
네.
근데 천이백, 육백 원 내는 사람은 Y명이라며.
네.
그럼 여기서 Y명을 빼면 천이백 원 내는 사람만 남을 거 아니야. 맞아요?
네.
그러니까 천이백 원이랑 곱해줄 게 누구야? 삼십육 마이너스 Y명이 된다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총 수거된 버스 금액이 얼마라고 문제 나왔어?
사만
사만 칠천육백 원이라고 나온 거지. 이렇게 문제가 해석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아저씨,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음, 너는 어때요?
똑같아요.
너는 어때요?
저는 이해했습니다.
음, 요렇게 확인됩니까?
네.
할 수 있겠어?
네.
그럼 요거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도 되지?
네.
해도 되지라고 얘기를 하면 계산 안 하고 그냥 갖고 오는 사람이 있을 텐데 용서하지 않겠다.
네. 맞았는데, 맞았는데 또 풀어야 돼요.
알겠지? 어?
맞았으면 또 풀어야 돼요.
한 번 더 해봐. 또 풀어봐서 나쁠 건 없으니까. 여기까지 확인됐죠?
예.
자, 그러면 마지막 팔십육 번 갑죠.
팔십육 번. 잉, 잉, 잉.
미쳤나봐. 왜 저러는 거야?
이건 원래 민엽이가 먼저 하는 거예요, 사실.
누구?
민엽이가 제일 먼저 했어요.
왜 그러는 거야?
지금 말했잖아.
내가 이거 받았는데.
자, 문제 읽어보세요. 종수와 은혜가 나오는데 용돈을 오 대 삼으로 받았고 사용한 용돈의 비는 삼 대 일이고 받은 용돈 중에 현재는 종수는 삼천 원이 남았고 은혜는 오천 원이 남았다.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네. 맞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팔십육 번 종수가 있고 은혜가 있거든요. 자, 지금처럼 보면은 종수랑 은혜랑 받은 용돈, 그러니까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용돈이 실제로 얼마라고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냥 비만 나왔지?
네.
오 대 삼이라고. 즉 다시 말하면 종수랑 은혜가 오 대 삼의 용돈의 비를 가지는데 실제 오 원과 삼 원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겠지?
네.
그러니까 실제 금액을 우리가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거야. 어떻게 할 거냐? 오 대 삼이라는 비가 나오잖아?
네.
걔는 십 대 육이랑 같은 거야, 아니야?
맞죠.
같은 거지.
네.
십 대 육에다 이를 또 곱하면 이십 대 십이도 같은 거지.
네.
맞아요? 그럼 다시 말하면 오 대 삼이라는 비에다가 x만큼을 똑같이만 곱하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지?
네.
확인돼요? 그래서 실제 용돈을 이렇게 생각할 거야.
네.
이해되니?
네.
그러면 지금 다시 또 문제를 읽었더니 사용한 용돈이 등장을 하거든? 사용한 용돈? 얼마씩 썼대?
삼, 몰라요.
삼 대 일로 썼다 그랬지?
네.
그러면 삼 원하고 일 원을 쓴 게 아니라 약분을 다 하고 났더니 삼 대 일이라는 숫자의 비가 나왔다는 얘기지?
네.
그러면 실제로 우리는 용돈을 다 쓴 게 삼 대 일이니까 마찬가지로 똑같이 y를 곱해서 표현해 보겠다는 얘기야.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남은 용돈이 이제 나왔는데 남은 용돈은 몇 대 몇으로 나온 게 아니라 남은 용돈은 실제 금액으로 나왔다?
네.
종수 얼마 남았어?
삼천 원.
삼천 원. 그 다음에 은혜는?
오천 원.
그래. 그러면 용돈이 남은 거 계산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원래 있던 용돈 오엑스에서 삼와이를 빼면 그게 얼마다? 삼천이 되겠지.
네.
다시 원래 있던 용돈 삼 엑스에서 사용한 용돈 y를 빼면 오천 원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이렇게씩 만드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네.
음, 그래서 B가 몇 대 몇이더라고 나오면 실제 그거는 실제 금액이 아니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똑같은 숫자를 곱해서 실제 금액이다 라고 생각하게끔 만들겠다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예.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걸 우리가 풀어서 실제로 이걸 풀어서 x랑 y가 얼마인지 찾았어.
네.
그러면 그게 정답이 될까, 이번 문제는?
아니요.
아니야. 문제 보니까 뭐라고 나와? 뭘 구하라고 시켰지?
은혜가 받은 용돈.
그래, 용돈의 실제 금액을 찾으라 그랬지?
네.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정답이? 삼 엑스가 정답이 되는 거겠지? 확인됩니까?
네.
이렇게 한 번을 더 생각을 해줘야 되는 문제야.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좋아, 이해돼? 아저씨, 이해되냐고.
네? 돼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오늘 질문 나온 문제는 다 설명을 했어. 자, 잘 못 알아들었거나 추가 설명이 더 필요한 문제 있습니까?
습니다.
없어요?
네.
<laughs> 왜요?
그냥 봤어, 왜?
왜 이렇게 예민하니,
없어?
네.
너가?
오케이. 자, 그러면 개념 평가를 하세요.
알겠.